이거 방금 마셔봤는데 엄청 달고 맛있어요.
啊，毋伫咱有讲话。
엄청 단 두유예요. 조용히 해.
重新，重新来过，重新。
다시 말하래요. <laughs> 是 Esther，我的很奇怪的马来西亚朋友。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우유훠궈를 먹으러 왔어요. 그 우유훠궈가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가시더라고요. 저도 아직 한 번도 여기서는 안 먹어봤는데 오늘 드디어 우유훠궈를 먹으러 가볼 거예요. 근데 우유가 진짜 우유가 아니고 색깔이 우유 색깔이라서 우유훠궈라고 한다고 들었어요. 할 말이 뭐였지? 여기인데 아마 이게 우유훠궈예요. 이거. 그리고 여기는 고기 종류를 고를 수 있는데 저는 1번인 소고기로 하겠습니다. 밥이랑 면이랑 고를 수 있어요. 우동면이고 이거는 왕자면이라고 약간 라면 같은? 그리고 이게 밥이에요.
那还有一位先等一下吧。对，先。 <coughs> 那用餐都90分哦，饮料加都可以自取的。
이거랑 음료는 자기가 직접 가져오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불을 조절할 수 있고 저는 이거를 골랐어요. 왕자면. 소고기예요. 지금은 밥을 배부르게 먹고 대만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옷을 보러 가는데 저도 따라서 가고 있어요. 구경하러. <laughs> 예쁜지 안 예쁜지 같이 의견도 얘기해주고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좀 덜 더워요. 태풍이 남쪽에만 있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날씨가 많이는 덥지 않고요. 배가 엄청 엄청 불러요. 여기 아메리카노가 맛있는 곳. 커피를 잠시 마시려고요.
휴.
是苦的，自己烘的，对，所以我
오. 아주 쓰고 맛있다.
嗯，对，
很苦的，很好喝。
嗯，
진짜 밥을 배불리 먹고 아메리카노를 마시면 너무 맛있어요.
对，没错，
<laughs> 其实我以前第一次喝美式咖啡的时候，完全不行。 여기 한번 여행 오시면은 커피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메리카노가 대만 돈으로 45원이니까 한국 돈으로 1,600원이 안 하고 맛도 굉장히 괜찮아요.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요.
네, 맛있습니다. 지금 친구 옷 갈아입고 있어요. 엄청 예뻐요. 여기서 디즈니 물건들을 구경하다가 갑자기 저희는 스린야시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스린야시장에 <laughs> 파우치가 되게 예쁘고 싸기 때문에. 세븐일레븐인데 짠! 강아지가 있어요. 댕댕아, 뭐해? 아우 귀여워. 더워서? 응, 더워서 여기 있어? <laughs> 귀여워라. 세븐일레븐 아메리카노를 샀어요. 그리고 저기 댕댕이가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댕댕. 주인이랑 같이 편의점 놀러 왔나 봐요. 1번 출구로 나와서 쭉쭉쭉쭉 걸어가면 그냥 자연스럽게 사람이 많아지면서 야시장 쪽으로 도착을 해요. 역에서 엄청 가까워요. 친구는 강아지 한 마리를 입양하였습니다. 귀여워. 시바견이에요. 柴犬. 슈퍼레이지? 이거 난데? <laughs> 안녕. <laughs> 응. <laughs> 맛있어? <laughs> 好吃吗? <laughs> 이거를 샀어요. 친구는 이거 샀어요. <laughs> 귀여워. 파우치를 사러 왔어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다. 여기 스리냐 시장에서 쭉쭉쭉쭉 안으로 들어와서. 태극기. 한국 손님이 진짜 많은가 봐요. 여기 태극기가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서 다 지금 친구도 정신을 잃고 <laughs> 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편의점에서 매일 사 마시는 탄산수가 있습니다. 이게 되게 시원하고 탄산 강도가 세가지고 맛있더라고요. 열심히 야시장 구경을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머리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이번에 산 것들이에요. 이렇게. 여기 위치가 그냥 스리냐 시장에서 쭉 <laughs> 앞으로 쭉 가다 보면은 한국 국기가 달려있는 가게였어요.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완전 귀여워. 맘만. <laughs> 저는 지금 영화를 보러 가요. 제가 엄청 엄청 좋아하는 영화인데 이미 한국에서 5번 봤거든요. 근데 여기 대만에도 아이맥스 스크린 굉장히 큰 데가 있어가지고 일부러 거기 가서 영화를 보려고요. <laughs> 이 영화가 아이맥스로 봐야 진짜 진짜 더 재밌기 때문에. 오늘 날씨가 진짜 진짜 좋거든요. 진짜 진짜 덥다는 뜻이에요. 오늘 <laughs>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덥긴 더운데 그래도 하늘이 맑아가지고 영화표를 샀어요. 그래서 먼저 밥을 먹으려고요. 이것을 볼 겁니다. 여기 미니언이 엄청 많아요. 아, 귀여워. 마파두부 정식을 시켰어요. 짠. 밥, 만두.